안녕하세요. IT&Mobile 아이모 운영중인 ruinses입니다. 작년 말 출시된 맥북 에어 M1, 저도 2월 초에 구매를 해서 재밌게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PC 사용 30년 만에 처음 접하는 맥북이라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맥북 에어 M1의 상태가 그리 좋지를 못합니다. 윈도우 PC도 문제가 생기면 바로 포맷을 해버리듯이 마음 같아서는 당장에 초기화를 해버리고 싶지만 맥북 에어 M1은 공장 초기화도 그리 만만치 않다는 후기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기왕에 초기화를 하는 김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살펴볼 겸 영상을 촬영해봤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맥북 에어 M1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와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설정이라면 애플 계정에 기기 찾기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애플 계정을 모른 채로 초기화를 했다가는 활성화가 되질 않아서 맥북은 전원만 들어오는 벽돌이 되어버리니까 애플 계정과 비번은 반드시 알고 있으셔야 하고요. 자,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맥북 에어 M1은 기존의 인텔 버전 맥들과는 초기화 방법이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시작은 역시나 시스템 종료죠. 화면 좌상단에 있는 사과마크를 눌러서 시스템 종료를 먼저 해주시고요. 맥북 에어 M1은 초기화를 하기 위해서는 시동복구 모드라는 걸 이용하게 되는데요. 진입 방법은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키보드 우상단에 전원 버튼을 화면상에 옵션 메뉴가 나올 때까지 꾹 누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손가락을 꾹 누르고 있으면 효과음과 함께 이제 복구 모드로 진입한다는 메시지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옵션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옵션이 화면상에 나타나면 손가락은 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잠시 기다려보면 지금은 빅서 11.2.2에 사용되던 앱들이 있어서 매킨토시 HD라는 사용 중인 볼륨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건 무시하고 옵션을 선택하고 계속을 눌러줍니다. 잠시 기다리면 macOS 복구라는 창이 뜨는데요. 암호를 입력하고 진행을 해도 되겠지만 완전 초기화할 때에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좌상단에 있는 메뉴 중 복구 지원에서 맥 지우기를 선택하면 화면 중앙의 메뉴도 맥 지우기로 변경이 되고요. 여기서 지우기를 선택하면 사용하던 매킨토시 HD라는 볼륨 삭제가 되고 자동으로 재부팅이 되면서 언어 선택 화면으로 진입합니다. 그 언어 설정은 나중에 macOS 설치 언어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한국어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언어 설정 후에 처음 말씀드렸던 애플 기기 찾기, 맥 활성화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맥 분실 여부 등 문제를 확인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연결이 필요하기 때문에 와이파이 연결부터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연결이 완료되고 기기 분실 등의 별다른 문제가 없다면 바로 인증이 완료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복구 유틸리티로 나가기를 선택해서 본격적인 설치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초기화를 시작하면서 맥 지우기로 사용하던 볼륨을 삭제했기 때문에 복구 유틸리티의 4가지 메뉴 중에서 디스크 유틸리티부터 선택해서 macOS를 설치할 볼륨부터 만들어줍니다. 디스크 유틸리티에 진입하면 좌상단에 Untitled라는 볼륨이 보이는데요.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처음 복구 모드에 진입했을 때 옵션 메뉴 옆에 매킨토시 HD라는 볼륨이 있었죠. 그 볼륨이 삭제되었기 때문에 이름 없는 볼륨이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이 Untitled라는 볼륨을 선택하고 우상단 메뉴 중 지우기를 선택해서 설치할 볼륨 이름을 지정해 줄 수 있는데요. 볼륨 이름은 임의로 원하는 이름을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제 아이디인 ruinses에 에어를 붙여서 볼륨 이름을 만들어 봤습니다. 볼륨 이름까지 지정해서 새로 볼륨을 만드셨다면 디스크 유틸리티는 종료해 주시고요. 그러면 다시 복구를 할 수 있는 4가지 메뉴를 만나게 되는데, 타임머신 백업을 해두신 분들이라면 가장 상단에 타임머신 복원을 해주셔도 좋겠지만 일반적인 설치는 그 아래에 있는 macOS Big Sur 다시 설치를 선택해서 진행합니다. macOS 재설치는 화면의 지시에 그대로 따라 주시면 되고요. 설치 디스크 선택 메뉴에서 좀 전에 디스크 유틸리티에서 생성한 볼륨을 볼 수가 있고 해당 볼륨을 선택해서 설치를 진행하면 됩니다. 설치 예상 시간은 1시간 20분 정도라고 나오지만 보통은 20분 이내에 설치가 완료되었고요. 설치가 완료된 이후 여러분들이 맥북 에어 M1을 처음 부팅했을 때 만나보셨을 언어 설정 화면부터 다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일반 설정은 사용하는 환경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설정이 완료되면 맥북 에어 M1의 첫 화면을 드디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촬영 기준으로는 33분 정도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별 문제 없죠? 아주 쉽죠? 자, 그런데 이렇게 잘 설치가 되면 다행입니다만 저 역시도 처음 초기화는 그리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기본 설정 중에 맥북에 사용할 계정 설정 메뉴가 있었을 텐데요. 제가 처음 초기화했을 때 이 계정 설정이 진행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고요. 3번 정도 시도를 해봤지만 결국 해결이 되진 않았습니다.
센터에 가져가고 싶었지만 마침 일요일 새벽이라서 애플 문서들과 구글링을 통해서 겨우 해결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윈도우 PC로 부팅 USB를 만들어서 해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서도 잘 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저처럼 여러가지 문제를 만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만약 센터에 가져가는 게 편하거나 다른 맥 컴퓨터가 있다면 별다른 문제가 아니겠지만 그것도 어렵다면 윈도우 PC에서 트랜스맥이라는 프로그램과 빅서 최신 이미지를 가지고 부팅 USB를 제작해서 복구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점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별다른 문제 없이 MacBook Air M1 공장 초기화 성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